드디어 영탁의 전국 투어 콘서트 안동 콘서트 티켓이 오픈되었습니다. 10월 10일은 영탁의 안동 콘서트 티켓이 오픈되는 날이었습니다. 인터파크에서는 일찌감치 2023 영탁 단독 콘서트 탁쇼2 탁스월드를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10월 10일 저녁 8시에 안동 콘서트가 티켓이 오픈되며 영탁에 대한 네 사람들의 뜨거운 열정이 엿보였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안동 콘서트 티켓 오픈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배치도는 영탁이 공연하게 될 안동체육관의 배치도입니다. 안동실내체육관은 지하 1층, 지상 3층의 규모이며 수용인원은 6,262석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동체육관은 지방에 위치해 있어서 수도권보다는 수용인원이 작은 규모입니다. 하지만 영탁의 고향에서 펼쳐지는 탁쇼인지라 영탁에게는 금의환향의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에 안동 콘서트 티켓 오픈에서는 더욱 치열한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수용인원이 워낙 작기도 하지만 특히 영탁의 고향인지라 티켓을 얻기가 더욱 힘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영탁의 안동 콘서트 티켓팅 시간 8시에서 8시 5분 사이의 장면입니다. 영탁의 안동 콘서트는 2023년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날 3시에 토요일 공연이 있고 다음 날인 11월 12일 일요일 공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좋은 좌석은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매진된 상태입니다. 간혹 가다가 운 좋게도 뒤에 좌석이 하나씩 보이긴 합니다. 사실 작년에 영탁의 고향에서 펼쳐진 안동 콘서트에서는 부푼 마음으로 영탁은 자신의 고향에서 금의환향하며 콘서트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2022년에는 이태원 참사가 일어나며 영탁은 2022년 10월 30일 안동 공연을 취소하였습니다. 국가적으로 슬픔에 빠져있는 상황에서 아티스트 및 공연기획사와 논의한 결과 콘서트에 와주신 분들에게는 정말 죄송스럽지만 일요일 콘서트는 결국 취소하기로 하였습니다. 영탁은 그동안 많이 기다려주신 팬 여러분께 죄송한 마음을 전달드리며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린다며 큰 결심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2022년에 영탁의 고향에서 펼쳐진 금의환향 안동 콘서트에서 못다 보여준 콘서트가 2023년 11월 11일과 12일 양일간에 걸쳐 펼쳐집니다. 이렇다 보니 안동 콘서트 티켓팅에서 더욱 뜨거운 열기를 보여준 듯 보여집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안동 콘서트에서는 아무 일 없이 예정대로 진행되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영탁의 단독 콘서트 탁쇼2 탁스월드 안동 콘서트 티켓팅에서 네 사람들의 뜨거운 열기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